아, 약간만 향만 좀 더 괜찮았으면. 아, 약간 이 퍼센트 아쉽네. 이 퍼센트 진짜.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최근 편의점 갔는데 새로 보여가지고 사온 제품이에요. 바로 이 녀석 칼스버그 루나입니다. 칼스버그라고 하는 브랜드는 이 맥주 역사를 논할 때 절대 뺄 수 없는 맥주 브랜드예요. 왜냐하면 칼스버그가 세계 최초로 이 라거 효모라는 거를 분리해서 깨끗한 라거 맥주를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단순히 거기서 그친 게 아니고 자기들의 발견을 다른 양조장들한테도 다 공유를 해가지고 맥주 시장이 빠르게 발전할 수 있도록 정말 큰 공헌을 세운 진짜 대단한 양조장 중 하나예요. 언제나 편의점 갈 때 칼스버그 캔이 딱 보이면 감사합니다 칼스버그 선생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번에 나온 이 칼스버그의 신상 칼스버그 루나 같은 경우는요, 일반 칼스버그 제품을 베이스로 해서 드라이 호핑이라고 하는 기법을 적용한 제품인데요. 이 드라이 호핑이 뭔지 설명을 드리려면 일단 홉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돼요. 홉이라는 거는 맥주를 구성하고 있는 사 대 원료 중 하나인데 엄청 높게 자라는 덩쿨식물의 꽃이고요. 이 꽃을 맥주에 넣으면 맥주의 쓴맛이랑 마지막으로 방부제 효과까지 더해지게 됩니다. 옛날에는 이 방부제 효과 때문에 홉을 썼지만 오늘날에는 이 특유의 향을 내기 위해서, 그리고 이 쓴맛을 내기 위해서 홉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홉에 있는 재미있는 특성이라고 하면 그 안에 있는 쓴맛을 내는 성분이 끓이면 끓일수록 강해져요. 반대로 이 향은 끓이면 끓일수록 날아가기 때문에 약해지거든요. 그래서 맥주를 만들 때 쓴맛을 최대한 내고 싶으면 홉을 일찍 넣어가지고 최대한 많이 끓이고, 반대로 향을 극대화하고 싶으면 최대한 데치듯이 넣는 거죠. 하지만 그렇게 해도 결국은 이 향은 조금은 휘발되고 쓴맛도 조금은 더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양조사들이 고민을 하다가 맥주가 끓일 때 홉을 넣는 게 아니고 맥주가 발효 중이거나 아니면 발효가 끝나고 나서 그 다음에 홉을 넣는 게 저희는 드라이 호핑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과일향이 극대화된 오늘날의 아이피에이는 이 드라이 호핑이 사실상 필수 기술이고요. 그 외에도 다양한 맥주 스타일의 이 드라이 호핑이 활용되는데, 사실 대기업 맥주에서는 홉향이 보통은 그렇게 주인공이 아니다 보니까 대기업 맥주와 드라이 호핑은 거의 상극되는 단어 중 하나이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칼스버그라는 가장 근본에 가까운 라거 맥주가 이 드라이 호핑 기법을 사용해서 맥주를 만들었다는 게 상당히 재미있습니다. 그 덕분에 일단 이 라벨도 보시면 되게 귀여우면서도 약간 고급스러운 그런 이미지가 느껴지고요. 요 위에 뚜껑도 있거든요. 뚜껑? 이 제품을 좀 더 고급화하려고 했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마셔보기 전에 마지막으로 할 얘기는, 사실 드라이 호핑이라는 게 사용하면 홉의 향이 극대화되는데 라거의 홉의 향이 극대화되려면 사실 상당히 세야 한단 말이죠. 좀 애매하면 그냥 애매하게 끝나고, 요즘 크래프트 맥주 소비자들의 눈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홉의 강도일지가 제일 기대가 되는데, 사실 뭐 편의점에 막 깔리는 맥주다 보니까 그렇게 셀까 싶긴 한데 그래도 과연 어떨지 한번 마셔보도록 하죠.
어, 뭐야? 왜 이렇게 탁해? 왜 이렇게 탁해? 뭐지? 아, 이게 그냥 드라이 호핑만 한 게 아니고 언필터드 드라이 호핑이네요. Unfiltered가 뭐냐면요, 말 그대로 필터링을 거치지 않은 거예요. 오늘날 나오는 대부분의 맥주는 필터를 거칩니다. 왜냐하면 필터를 거쳐야지 맥주가 훨씬 더 투명하고 깔끔해지거든요. 근데 얘는 의도적으로 필터링을 안 해서 되게 좀 뿌연 느낌이 나는데, 이렇게 필터링을 하지 않은 이유는 결국 좀 더 맥주 본연의 맛에 집중하기 위해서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라거는 필터 쓰는 게 좋거든요. 아이피에이조차도 저는 필터 쓰는 게 좋아요, 웬만하면. 그래가지고 이렇게 뿌연 외관은 꽤 재밌긴 한데 저한테 약간 굳이 굳이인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일단 오, 얘는 뭔가 다른가 봐라는 느낌을 줄 거니까 그런 부분들은 좋네요. 아, 무슨 홉으로 드라이 호핑을 했으려나? 모르겠네요. 근데 향은 약간 citrusy한 느낌이 있는데 이 풀 느낌이 되게 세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 풀 느낌을 별로 안 좋아해요, 사실. 되게 튄다고 느껴요. 왜냐하면 저희가 양조를 할 때 그 딱 홉백을 뜯으면 나는 그 싱그러운 풀내음이 있거든요. 그게 많이 느껴져서 이게 드라이 호핑이 잘 되어야지 되게 맥주랑 잘 어우러지는데, 얘는 그냥 이 깔끔한 맥주에다가 풀 느낌만 얹은 느낌이에요. 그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근데 확실히 향이 있긴 해. 향이, 향이 있긴 해. 풀이나 시트러스 같은 계열로 느껴집니다. 아, 오! 향은 조금 별로였는데 맛이 오히려 더 괜찮은데요? 향은 약간 조금 튄다라는 느낌이었는데 맛은 오히려 더 되게 부드럽고 약간의 단맛 같은 고소한 맛이 있는데 입안에 퍼지는 citrusy한 향이 되게 좋아요. 레몬 껍질 같은 느낌이 확 도는데 이거에 약간의 단맛이 더해지니까 조금 그런 레모네이드 같은 느낌도 들고 쓴맛이 전혀 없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뭐 편의점 맥주니까 그런 부분들은 충분히 납득이 되고요. 향만 맡았을 때 좀 별로였는데 맛이 오히려 얘는 더 괜찮은 것 같아요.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아, 향만 조화로웠으면 좋았을 텐데. 아, 어, 방금 재료를 보니까 밀도 들어갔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그런 밀에서 오는 부드러운 맛도 있고요. 상큼한 느낌이 되게 좋다. 어, 요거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약간만 향만 좀 더 괜찮았으면 되게 추천할 만한 맥주가 됐을 것 같은데, 아, 약간 이 퍼센트 아쉽네. 이 퍼센트 진짜. 그래도 그래도 한 번쯤을 마셔볼 만한 것 같아요. 향이 있으면서도 강하지 않고 입안에 퍼지는 느낌은 좋고 부드럽고 쓰지 않고 어필할 요소들이 꽤나 있거든요. 당연히 제 같은 그런 맥주 마니아들이 막 열광할 그런 맛은 절대 아니긴 한데 애초에 그런 맛은 편의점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기대를 하지 마시고요. 어, 이 정도 마시면 그래도 나름 적당히 재미있는 시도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몇몇 분들이 혹평하는 거를 보긴 했는데 충분히 왜 그런지 이해는 되면서도 저는 약간 언제나 이런 맥주를 마실 때 기대감을 <laughs> 내려놓는 편이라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아, 향은 약간 그런 편의점 아이피엘들 있잖아요. 덕덕구스 같은 거? 그런 것 좀 하위 호환이긴 한데 맛 부분이 상당히 괜찮아요. 이 약간의 산도랑 이런 약간의 고소함이랑 이게 다 조화돼서 되게 깔끔한데 그런 부분은 되게 만족스럽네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번 이 칼스버그 루나 마셔봤고요. 장단점이 있는 맥주라서 좀 과일향이 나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이라면 제가 굳이 추천 안 드리는데, 또 사실 제가 맥주 일을 해보면서 아 저는 과일향 나는 거 싫어요 라고 했다가 아이피에이 같은 거 드리면 생각보다 잘 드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싫어하는 과일향은 진짜 그런 인공적인 망고향 막 이런 거 넣은 맥주인 거지, 홉에서 오는 부드러운 과일향은 좋아하시는 분도 꽤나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 과일향을 안 좋아하시면 드셔보지 마세요 라고 얘기하기에는 좀 조심스럽긴 합니다. 사실 뭐 편의점 가면 꽤 보이더라고요. 한번 보이시면 한 번쯤 집어볼 만한 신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저희가 이런 거 한 번씩 소비를 해줘야지 이 맥주 기업들도 잘 되나 싶어가지고 이래저래 수입할 거니까 맥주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한번 드셔보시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최근 여름에 진짜 신상들이 간만에 많이 나와서 조금 편의점 리뷰들을 많이 했는데 벌써 날씨가 추워져가지고 또 이제 리뷰를 뭘 해야 될까 고민이긴 합니다. 그래도 언제나 리뷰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다음에 더 즐거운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